자, KeyMission 다시 이런 리뷰가 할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다시 리뷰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kimjjam입니다. 우선 이 영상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제가 벌써 촬영을 한번 했었는데 이 전 영상에 보시면 모니터가 없어서 카메라가 계속 처지어 있는지 제가 몰랐어요. 그래서 <laughs> 나중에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나중에 제 다리만 찍고 있더라고요. 목소리는 잘 나오는데. 그래서 이번에 한 번 더 찍게 됐는데 한번 찍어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번 영상은 KeyMission 업데이트가 되면서 키미션의 문제, 키미션의 장점, 장점은 거의 없습니다. 단점만 있습니다. 그거를 위주로 하겠습니다. 고프로는 지금 제자리가 없네요. 그러니까 3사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그랬다시피 3사 제품 중에 고프로가 가장 중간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비교할 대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은 니콘과 소니의 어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 KeyMission 업데이트가 여기 보시면, 자, 봅시다. 2017년 5월 31일 날 KeyMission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업데이트가 되면서 하는 말이 KeyMisson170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꼭 해줘라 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펌웨어 업그레이드도 했고요. 그러고 난 뒤에 키미션의 접속 상태가 얼마나 양호해졌는지 그걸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접속을 해봤는데, 접속이 끊어지고 하는 증상은 많이 없어졌어요. 본래 좀 바보 같은 짓을 하면 그냥 다운돼 버리고 어플이 강제 다운이 돼 버리는 증상이 생겼었는데 그 증상은 몇 번 써봤는데 그 증상은 없는 것 같아요. 우선 KeyMission 한번 켜보겠습니다. KeyMission 켰습니다. 자, 그러면 어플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KeyMission 어플 접속합니다.
블루투스 로고가 뜨면서 키미션에 연결이 돼 있다고 나옵니다. 배터리는 100% 있고요. 카메라 설정으로 가보겠습니다. 카메라 원격 설정 말고 카메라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카메라 설정. 설정이 뭔가 이래 나오죠. 자, 여기서 재미나는 거예요. 소니는 그러지 않고요. 고프로도 그러지 않는 증상이 하나 있습니다. 원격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쓸데없는 말을 합니다. 와이파이와 연결을 해야 된다는 말을 합니다. 와이파이. 이동을 하면 이전 버전에서도 그랬는데 말도 안 되는 위치에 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위치에. 차라리 하지를 말든가요. 왜 차라리 설정을 내가 열어서 들어가게 하든가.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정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보면요. 와이파이에 눌러서 키미션이 잡혀 있어요. 하나 접속을 합니다. 자, 접속이 됐죠. 자, 그러면 다시 키미션 들어가면 로고가 이제 블루투스가 아니고 와이파이로 바뀌어 있습니다. 요거 조금 줌해서 보여드릴게요. 글자, 네, 이 정도로 줌하겠습니다. 보시면 키미션은 연결되었습니다. OK라고 뜹니다. 종료를 하고 싶으면 OK죠. 보시면 화면 나오고 있고요. 좀 추종한 게 나오니까 반대편으로 돌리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영상 촬영을 합니다. 영상 촬영 잘 됩니다. 정지. 그런데 내가 모드를 바꾸고 싶어요. 모드를 바꾸러 가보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갑니다. 너무 어려워요. 자, 표준 모드 동영상을 찍는 데서 슈퍼 스트랩 2배속, 이게 타임랩스가 맞을 거예요. 타임랩스 2배속, 4배속으로 찍겠다라고 하고 나갑니다. 다시 나가서 슈퍼 스트랩이라는 영상을 찍는다고 나와 있고요. 제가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다시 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녹화를 종료하고요. 자, 여기서 저 다른 모드로 다시 가서 설정, 동영상에서 슈퍼스트랩이 아닌 슈퍼랩스가 아닌 일반 표준 동영상을 찍겠다라고 하고, 자, 나갑니다. 여기서 동영상 촬영을 누릅니다. 동영상 촬영을 누르고 난 뒤에 뭐 이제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전화를 받아야 돼서, 또는 내가 문자가 왔어요. 문자로 확인하러 갑니다. 그럼 어떤 문자 내용을 보고 다시 아까 촬영했던 키미션으로 가야 되겠다 해서 키미션으로 들어갑니다.
카메라, 스마트폰 장치 또는 무선 신호 강도 문제가 있어 카메라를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바보 같은 소리를 합니다. 접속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 보시면 영상은 키미션에서 녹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격 촬영을 하겠다 해서 어떻게 촬영을 되는지 봐야 되니까요. 다시 이제 눌러보면 현재 기록 중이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라고 뜹니다. 소니는 안 그래요. 이것도 바보 같은 거죠. 전혀 업그레이드하고는 상관없는. 또 더 재미나는 거는 이 펌웨어 업그레이드 하고 난 뒤에 다음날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그 문자 내용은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 입고 완료. 딱 펌웨어 하자마자 그 다음날 제품 출시됐다고 하는 거죠. 그 외에도 어떤 또 문제가 있냐면, 소니를 보여드리기 전에 이것저것 다 보여드릴게요. 다시 요 제품은 샤오미 배터리 팩이죠. 자, 지금 영상 촬영 중입니다. 전원 공급을 해볼게요. 전원 공급 보이십니까? 충전 중입니다. <laughs> 동영상 촬영하던 것도 끝났어요. 그 말은 뭐냐면, 우선 빼볼게요. 전원도 꺼졌어요. <laughs> 뭐 이런 제품이 다 있어요. 다시 전원 켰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이게 영상을 찍으면 거의 1시간 정도인가 1시간 10분인가 1시간 20분인가, 아니 1시간이 조금 넘게 촬영이 돼요. 1시간 조금 넘게 촬영이 되는데, 그러면 내가 밤하늘에 타임랩스를 찍고 싶다든가 또는 굉장히 롱 타임 걸 찍고 싶다면 중간에 무조건 한번 꺼야 돼요. 배터리를 갈아 넣어야 되니까. 이해하겠어요. 배터리 라인과 메모리 라인이 한 군데 있어요. 그래서 이 배터리랑 메모리가 달아날 수도 있으니까, 열고 다니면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열고 다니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열었을 때 충전이 안 되게끔 이해해요. 그러면 미니 HDMI 단자는 뭡니까? 이거 꼽으면 영상 찍으면서 저쪽에 모니터에서 출력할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것도 안 나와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열었는데 뚜껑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저는 화질이나 이 화각에 대해서는 3사 중에 거의 최고라고 볼 수도 있어요. 화각이 얼마든지 줄여놓은 걸 좁게 해서 봐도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성능을 가지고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됐으니까 정상 출시를 하겠다. 당연히 이전 버전에서는 아까 거기서 설정에서 메모리 뭐 이런 걸 갔다 와 오면 그냥 튕겨요. 아니면 다운돼 버리든가 그런 증상이 있는데 바보의 바보. 자, 그러면 이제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이것도 재밌는 거 있어요. 다른 회사 액션캠을 하지 않는 행동이 또 있어요. 자, 우선 전원을 켭니다. 말도 안 되는 위치에 삼각대를 만약에 고정하고 있다. NFC를 어떻게 접속해요? NFC가 삼각대 바로 초점을 잡아줘. 초점을 잡아. 네, 보이시죠? 삼각대 바로 옆에 있어요. 삼각대 이렇게 장착하면 NFC에 대지도 못해요. NFC 대볼게요. 자, 소리는 나요. 동작 안 하죠. 여기서 말하는 니콘에서 얘기하는 NFC는 설정할 때만 NFC예요. 한번 설정을 하고 나면 NFC는 더 이상 쓰지 않아요. 그 말은 뭐냐면 여기 어플을 실행을 하면 자동으로 이거와 이거가 실행하면 자동으로 잡겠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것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느냐면요, 접속 안 되죠. 지금 블루투스로 접속이 안 돼요. 왜냐? 블루투스로 벌써 이 카메라와 아이폰하고 지금 이 아이폰하고 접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접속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증상을 해야 되냐면 메뉴에 가서 설정에 가서 카메라 설정에 들어가서 이거 어제 촬영에도 엄청 헤맸는데, 블루투스 페어링, 블루투스에 있어요. 죄송해요. 블루투스의 페어링 장치에 가면 선택을 하기에 보이시나요? 자, 이것도 축소해서 보여줄게요. 지금 아이폰에 액세스 됐다는 말이 나오죠. 아니, 위로 올려서 안드로이드에 액세스 하겠다. 장치의 선택이 연결. 이런 번거로운 걸 니콘은 해줘요. 좋죠. 너무 좋아요. 소니 그런 거 없어요. 아이폰에서 하든 안드로이드에서 하든 그냥 하면 돼요. 자, 이제 연결이 될 거예요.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보이십니까? 아까는 없던 블루투스가 떴어요. 카메라 설정, 이거는 추후에 제가 하는 걸로 하고요. 우선 이제 그 안드로이드 버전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겠습니다. 블루투스로 지금은 접속이 돼 있어요. 보시면 블루투스요. 원격 촬영을 하겠다고 버튼을 누르시면 와이파이 연결이 필요합니다 라고 OK를 눌러줍니다. 안드로이드, iOS, 그러니까 아이폰은 직접 찾아가야지만 안드로이드는 직접 안 찾아가도 돼요. 안 찾아가도 되는 건 정말 요번에 액션캠 하면서 너무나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이제 와이파이에 접속했고 촬영도 됩니다. 되죠? 꺼! 껐습니다. 설정에 들어갑니다. 확인. <laughs> 보셨어요? 설정에 가는데 블루투스로 다시 바꿔야 돼. 아, 너 왜 이러냐. 원격 촬영 다시 가면 제가 또 와이파이로 바꿔야 됩니다. 뭐 하는 거야? <laughs> 시간도 한참 걸려요. 본래 이전에 펌웨어 업그레이드나 업그레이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전에 이거 무조건 튕겼어요. 이렇게 안 됐었거든요. 근데 약간 튕길 조짐 보입니다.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이거 튕겼네요. 튕겼습니다. 이거 이 정도면 튕긴 거죠. 본래는 바로 됐어야 되는데. 자, 다시 접속해 보겠습니다. 블루투스 연결됐습니다. 자, 여기서 카메라로 원격 촬영, 와이파이에 접속. 아유, 정말 미치겠다. 느려 터져서. 자, 접속됐어요. 아유, 이제 답답해서. 저 같은 경우에 니콘 어플 안 써요. 너무 답답하고 너무 느리고 너무 병신 같고 너무 너무 명충이 같고. 자, 촬영합니다. 자, 똑같은 상황이에요. 안드로이드하고 전화 안 오고 문자 안 오는 법 없죠. 홈 버튼으로 들어갑니다. 전화도 안 받고 그냥 바로 접속해 볼게요. 접속합니다. 보이세요? 동영상 촬영 중입니다. 근데 원격 촬영 눌리면 현재 기록 중인데 잠시 기다려. 뭐든 이런 말도 안 되는. 정말 한마디로 말하면 너무 구려요. 자, 껐습니다. 끄고, 자, 이번에는 그러면 소니는 뭐가 그리 좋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고프로는 한 중간쯤 돼요. 소니는 뭐가 얼마나 그렇게 좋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니콘이 했었던 걸 그대로 저기 소니 X3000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켜고요. 자, 소니 어플에 들어오면 일반 와이파이에 연결돼 있다고 메시지가 나오고요. 이거를 나갑니다. 나가서 iOS니까 어쩔 수 없는 이 환경은 어쩔 수 없어요. 정말 어쩔 수가 없어요. 불편해요. 자, 지금 다이렉트로, 다이렉트가 아니고 소니 제품에 연결됐다고 나옵니다. 다시 들어가 보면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연결돼 있죠? 연결돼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설명했다시피 소니 제품은 어플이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메뉴 설정에서도 정말 깔끔하게 내가 뭘 바꾸는지 아주 이해하기 쉽게 설정되어 있고요. 모드 선택은 더욱더 좋아요. 타임랩스, 사진, 그 외에 무비 여기서 다 전향이 돼요. 타임랩스를 돌리겠다 이러면 타임랩스로 돌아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영상으로 바꾸겠다. 모래시계가 나와요. 보시면 여기 요쯤에 모래시계가 나오거든요. 포토로 나오죠. 포토로 바뀌었어요. 시간은 좀 걸려요. 근데 버벅거린다는 느낌은 없어요. 다시 동영상으로 바꾸고 모래시계에 가고 다시 동영상 나오고요. 메뉴에 들어가서 뭐 보다가 완료해서 촬영을 하고요. 예? 촬영 중에 있고요. 촬영 중지하고요. 여기 보시면 와이드 모드라고 돼 있어요. 와이드 모드를 아니, 와이드 모드는 여기서 하는 거구나. 와이드 모드나 설정을 여기서 쉽게 바꿀 수 있고요. 다시 자, 영상을 찍다가 아까 니콘 키미션에서 했던 행동을 해볼게요. 영상을 찍고 있어요. 불 들어오시는 거 보이시나요? 자, 보이시죠? 불 들어오는 거. 초점아 맞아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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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자, 나왔습니다. 여기 불 보이시죠? 자, 촬영 중에 문자가 왔어요. 자, 문자를 확인하러 갑니다. 문자가 온 거 확인했습니다. 다시 소니 어플로 들어갑니다.
자, 바로 나옵니다. 영상 끌 수도 있어요. 아까 니콘에서 같은 경우에는 촬영 중이니까 손대지 마라 라고 하는 바보 같은 행동을 합니다. 안드로이드 제품으로 똑같이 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키미션에서 했던 행동이요. 키미션 같은 경우에는 삼각대를 거치하고 나면 NFC를 접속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니콘에 있는 NFC는 설정을 하기 위한 NFC예요. 그거가 아니고서는 항상 전원을 켜고 휴대폰을 켜면 자동으로 접속이 돼요. 단 여기서 문제는 내가 뭘 접속해야, 무슨 스마트 기기와 접속할 건지 항상 바꿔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아니면 그냥 접속 못하는 거죠. 그게 굉장히 불편한 거에 들어가죠. 그러나 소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원을 켜고요, NFC에 그냥 가져다 댑니다. 자, 터치한 촬영 장비 스캔 중 연결 중이라는 메시지가 뜨네요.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연결됐습니다. 간단하죠. 자, 여기서 영상 녹화 똑같습니다. 아까 아이폰하고 똑같이 모드 설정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메뉴에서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블루투스 접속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다 한들, 그러면 니콘도 블루투스 접속 안 하면 되죠. 와이파이만 접속하면 되죠. 그렇다 해서 니콘에서 이거는 블루투스도 하고 와이파이도 하기 때문에 안정성을 위해서, 안정성인데 그따위로 됩니까? 중간에 다운되고 접속 안 되고. 당연히 소니도 접속 안 되고 다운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서로 다른 기계가 연동을 하기 때문에 휴대폰 회사하고 카메라 회사하고는 다르다 보니까 접속에 문제가 생길 수는 있죠. 그러나 너무 비일비재하고 너무 불편하게 만들어 놓은 게 니콘이고요. 고프로도 좀 편해요. 근데 고프로는 NFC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니콘보다는 훨씬 편해요. 여기서 영상 촬영, 자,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빨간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그냥 흐리게라도 돌아왔습니다. 홈 버튼 눌리겠습니다. 자, 홈 버튼 눌렀습니다. 문자 왔습니다. 다시 어플 들어갑니다. 자, 실행되고요. 연결 중이라고 또 뜨죠. 지금 녹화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연결되죠. 그럼 좀 더 강력하게 한번 해봅시다. 조금 더 강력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강제로 아이고, 제가 이거 안 쓰니까.
모르겠네. <laughs> 제가 안드로이드를 잘 안 써요. 이번에 액션캠 하면서 정말 안드로이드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프로그램 실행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냥 시간 너무 오래 걸리는데 끄지는 않을게요. 그냥 또 귀찮으면 전화 받고 뭐 설정 들어가기 힘들면 NFC에 또 갖다 대요. 자, 갖다 댔어요. 그러면 지금 계속 녹화 중이에요. 정지하라고 나오잖아요. 정지 버튼 빨간 네모난 칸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래도 또 접속돼 있는 상태예요. 자기는 계속 영상을 찍고 있었던 거예요. 이 영상이 그러면 휴대폰하고 연동될 때 나중에 영상 편집한 거 보면 그때 이제 그 트래픽 때문에 액션캠에 찍혀 있는 영상이 뭐 버벅거리지 없어요. 잘 녹화됩니다. 잘 녹화돼요. 자, 그럼 여기서 안 끄고 다시 나가고 여기서 카메라에서 영상 녹화를 스톱해 볼게요. 자, 스톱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NFC로 안 할게요. 이번에는 그냥 어플로 들어갑니다. 자, 잠시 대기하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접속했습니다. 이 정도는 돼줘야죠. 이 정도는 돼줘야죠. 얼마나 편해요. 사실 저의 경우에는 그 X3000에 보면 이제 밴드형 그 액정 있지 않습니까? 그거 왜 사는지 이해가 안 가요. 정말 그 15만원 주고 살 거, 뭐 15만원 맞나요? 10만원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살 빼사 그냥 중고 휴대폰 하나 사셔서 찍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거기다가 뭐 요즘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기본 방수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손목형 미니 액정하고 거의 비슷한 등급의 방수가 될 거예요. 그러면 틀릴 게 뭐가 있어? 훨씬 더 크게 보잖아요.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굳이 그거 사는 거 이해가 안 가요. 대충 이런 거다라고 얘기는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 자, 제가 제 블로그에는 글을 적어 놓을 거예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제가 정확하지 않는데 니콘에 문의를 했었어요. 왜 일본이나 미국에서는 키미션 170을 판매하는데 한국에서는 판매하지 않느냐 라고 하니까 그 고객센터 여직원이 정확한 사유는 알 수 없다라고 해요. 그러면 나 그냥 구도로 얘기해 주셔도 되는데 뭐 문자 한번 보내줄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문자가 왔어요. 근데 그 문자의 내용이 뭐냐면 좀 정확하진 않아요. 이건 확신은 없는 건데 제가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 접속의 문제와 안정성의 문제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출시가 보류됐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일본에선 출시하고 미국에선 출시하고 다른 나라에서는 출시를 하고 한국에서는 왜 출시를 안 할까요? 한국 사람이 그만큼 까칠하다는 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31일 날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펌웨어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제 안정적이어졌다고 얘기하는데, 안정적이어진 거는 확실히 안정적이졌어요. 그렇지만 쓰레기 어플이에요. 전혀 쓸 일이 없는 어플이에요. 저는 니콘 카메라를 메인 카메라로 써본 건 한 15년, 13년 전에 쿨픽스 초창기 모델을 써본 거 외에는 니콘하고 그렇게 많이 맞지는 않았어요. 저 캐논도 쓰고 소니도 쓰고 여러 가지를 썼지만, 그렇지만 지금 니콘의 이 어플을 보면 나머지 D 시리즈도 결국은 이 어플 범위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는 당연히 안 봐도 그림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니콘 제품을 쓸 이유가 없어져요. 요즘같이 스마트한 세상에 스마트하게 접속이 돼야 되는데 라디오 접속 비스무리하게 말도 안 되는 접속 모드를 사용하고 있는 이 니콘은 뭔가 개정이 필요하고 개혁이 필요하고 변화가 필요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소니는 후발주자죠. 니콘이나 캐논에 비례하면 후발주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직관적이고 안정성이 있는 어플로 소비자를 현혹시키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나 저는 고프로도 있고 니콘도 있고 소니도 있지만 이 세 개를 다 팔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화각은 니콘을 못 따라가요. 화면의 밝기도 선명도도 액션캠 세 개 중에선 니콘을 못 따라가요. 자, 어플에 대한 호환성으로 봤을 때는 등급으로 매기면 소니, 고프로, 니콘이 되는 거예요. 지금 고프로가 없어요. 아, 고프로 가지고 올 걸 그랬네. 자, 그런데 광각성이나 화질로 봤을 때는 이렇게 돼요. 니콘, 소니, 고프로. 고프로가 정말 저조도에서는 꽝이에요. 그 다음에 손떨림 보정이나 이 액티브한 놀이에서로 따지면요, 또 이렇게 돼요. 소니, 고프로, 니콘이 돼요. 그 다음에 액정에 대한 편의성으로 따지면 니콘, 고프로, 소니가 돼요. 이게 딱 보시면 고프로는 항상 중앙에서 놀아요. 가로 갈 때도 있어요. 항상 중앙에서 놀아요. 근데 이 니콘하고 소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치명적으로 나는 액정이 없다, 그렇지만 난 손떨림이 된다, 이런 것 때문에 이 세 개를 다 버릴 수가 없고 하나는 매각을 시켜야 되는데 두 개만 써도 충분하고 하나만 써도 충분한데 그렇게 못 하겠는 거예요. 참 손떨림 보정을 할 수 없는 니콘 입장에서는 어플에 좀 더 투자를 하고 신경을 썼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저는 약간 이 기계적으로 펌웨어적으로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고프로나 소니의 어플을 벤치마크해서 완전히 색다른 어플을 니콘이 만들어 주길 바라고요. 분명히 어떤 이유에서 액션캠을 사시더라도 제 영상, 다른 영상도 있고요. 지금 영상을 포함하셔서 신중히 생각하시고 제품을 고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류에서 제가 추천하는 1번은 소니예요. 그 다음이 고프로고요. 그 다음이 니콘이에요. 니콘은 아직 많이 멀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 kimjjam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